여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서산 휴정선사 혹은 서산, 서산 휴정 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저기 앞에 보이는 호텔 라발스 호텔입니다. 라발스 하시면 안 되고 라발스라고 읽어야 된답니다. 음, 왈츠 뭐 그런 의미랍니다. 자, 옆에 부산대교도 불이 들어와 있는데 제가 좀 전에 밖에 나가서 저기 그 라발스 호텔하고 라발스 호텔하고 여기요 부산대교하고 이렇게 한 화면에 넣어서 어, 사진을 한 장 찍고 있었습니다. 어, 스냅 사진, 정, 정지 사진이죠. 스틸 사진. 그러니까 뒤에 이 어느 커플이 지나가다가 예쁘다 하고 <laughs> 어, 여자분이 말씀을 하시고 가셨습니다. 예, 참 예쁩니다. 이거 저, 뭐 보시면은. 근데 부산대교는 뭐 색깔이 저거 하나밖에 없는가? 뭐 좀, 좀 거시기 하네요. 좀 화려하게 예쁘게 알록달록하게 이런 만들면 좋을, 좋을 텐데 좀 그렇습니다. 근데 그 위로 보름달은 떠 있습니다. 오늘 십이월 마지막 보름. 예, 보름달, 보름달. 예, 훤하죠. 예. 어, 어, 음력 십일월입니까? 아, 한 달 더 남았네요. 그러면. 아무튼 간에 부산대교 위로 뜬 보름달. 예, 좋습니다. 예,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안으로 카메라를 모시고 <laughs> 모시고 자, 다시 우리 만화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말씀만 공부하면 인 제목입니다. 부인 대장부 잉태를 축하하오. 내일 모레가 오십인데, 예, 오십이 거의 다 됐어. <laughs> 늦둥이로 태어난 아이가 세 살 때인 조파일날 꼬마 스님을 보러 왔네. 어느 할배가 나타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이름을 운학이라 하게, 예, 정말 스님이 되려나, 요건 부처님 요건 탑 놀 때도 뭐 이런 식으로 노는 겁니다. 아, 아홉 살과 열 살 때 차례로 어머니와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안주 목사 이사정의 도움을 받아 한양으로 갔다. 삼 년 동안 성균관에서 공부하고 시험을 쳤는데 낙방하자. 성균관, 요 지금의 성, 성균관 대학이 있는 그 자리인가? 뭐 하여튼 뭐 헷갈립니다. 지리산에 가서 바람이나 쐬자 뭐 이렇게 지리산에 놀러를 갔는데 휴양 겸해서 어, 지리산의 어느 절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이란 마음을 울리는군. 감명을 받았다 이겁니다. 반야경, 법화경, 화엄경 등을 읽다가 참 진리는 불교에 있구나, 출가하여 깨달음을 구하리라 이렇게 해서 이제 머리를 싹 깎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머리를 깎고 가르침을 하니까 깨달음이란 뭐 이렇게 되어서 이후 여러 절을 돌아다니며 수행에 전념했는데 남원의 한 마을을 지나다가 남원, 지금의 남원입니다. 지금의 남원 꼬끼요 하는 수탉이 우는 소리, 이거 대낮에 울었답니다. 이놈의 수탉이 미쳤는지. 어, 거기서 뭔가 한 소식을 한 겁니다. 오도송을 읊는데 백발이 되어도 마음은 그대로라고 옛사람들 이미 말하였네. 오늘 닭 우는 소리 들으니 대장부는 할 일 다 마쳤구나. 예. 소위 말하는 견성성불 했다 뭐 이거죠. 자, 다음 생에 빚 갚으시오. <laughs> 예, 닭이 수탉이 대낮에 미친, 갑자기 미친 듯이 울어댔으니까 도움을 받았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선은 부처님의 마음이고 교는 부처님의 말씀. 예, 이렇게 선교 일치 뭐 이런 겁니다. 보조국사 지눌 스타일이죠. 반야경에는 모든 부처님이 이 경전에서 비롯되니 반야를 부처님의 어머니라고 한다고 했는데 반야를 종, 종으로 삼아도 되겠습니까? 그리하면 종주는 사리불이 되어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 <laughs> 선은 이상해 글쎄 말이야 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교학을 공부한 분들은 이 선은 잘 이제 감이 안 잡혀. 예, 워낙 이거 요상해. 예, 모순적인 이야기를 뭐, 어, 스스럼 없이 하고 이러니까, 예, 헷갈리는 겁니다. 자, 말씀만 공부하면 저렇게 되느니, 예, 그 선을 닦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 부분, 텍스트 부분 들어가는데 요건 역시 이제 여러분이 이 바깥 경, 경치를 감상하시고 그 사이에 제가 요 텍스트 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은 조선시대 선불교의 중흥조 청허 휴정선사가 되겠습니다. 천오백이십 년에서 천육백사 년 생몰년대 이 사이에 이제 말년에 고생을 좀 하셨죠. 이분이 뭘로? 임진왜란으로 고생을 좀 하셨습니다. 자, 어쨌든 보여드리면서 예, 라발스, 라발스, 라발스 호텔, 예, 보여드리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산대사로 알려진 청허선사는 중종 십오 년 천오백이십 년 안주에서 태어났으며 속명은 최여신이다. 최씨, 최씨. 그는 열다섯 살 때 진사시험을 쳤는데 시험에 떨어지자 친구들과 같이 유람을 다니다가 지리산에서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되었다. 청허는 스무 살 때 부용 영관선사를 만나 가르침을 받는다. 아까 그 만화에 나오는 덥석부리, 예, 그 스님이 부용 영관, 영관 스님 되시겠습니다.
자, 이분은 천사백팔십오 년에서 천오백칠십일 년, 예, 이렇게 되고요. 지금의 경남 삼천포에서 태어나 열네 살에 출가한 부용은 교와 선을 모두 배운 뒤에는 참선수행에 몰두했다. 그는 덕유산 구천동의 부용당이란 암자를 짓고 구 년 동안 수행한 뒤에 다시 구 년 동안 묵언불화, 말하지 않고 눕지 않음, 묵언불화하는 등 깨달음을 얻기 위해 각고의 노력을 했다. 마흔여섯 살 때인 중종 이십오 년에는 천오백삼십 년에는 벽송선사를 만나 가르침을 받았는데 어느 날 무심코 창문 밖으로 낙엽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는 궁극의 깨달음을 얻었다. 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예, 믿거나 말거나. 부용은 벽송을 만나기 전에 다른 선사들과 선문답을 하거나 가르침을 받거나 해서 이미 상당한 경지에 올라 있었지만 마지막 관문을 통과한 것은 벽송의 가르침을 받고 난 다음이다. 그래서 그는 벽송의 인가를 받고 그의 법을 잇게 되는데 스승인 벽송이 벽계 선사와의 문답을 통해 깨달음을 얻은 것과는 달리 부용은 낙엽의 떨어짐이라는 물체의 작용을 보고 깨달음을 얻었다. 예, 좀 독특하죠. 청허 역시 스승과 비슷한 과정을 통해 궁극의 깨달음을 얻는데 그는 낫닭의 울음이라는 생명의 소리를 듣고 깨달음을 얻었다. 부용과 휴정이라는 사제의 득도 과정에서 알 수 있듯이 반드시 선사들과의 문답을 통해서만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진실로 깨달음을 추구하는 수행자의 주변에 수행자의 마음을 열 수 있는 계기만 주어진다면 깨달음을 얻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가능한 것이다. 가능한 것이다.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은 수행자의 마음 자세인데 청허 또한 여러 경전은 물론이고 선사들의 언행을 담은 책들을 모두 섭렵하고 전국의 선방을 돌며 열심히 수행한 끝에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다. 이상한 것은 깨달음을 얻어 도인이 된 청화가 스님들이 치는 과거 시험에 응시한 것이다. 명종의 어머니로 이 명종의 어머니 이, 이 상당한 그, 어, 어, 신심을 가진 아주 깊은 신심을 가진 이 불자였죠, 그죠? 명종의 어머니로 어린 아들을 대신해서 정치를 하던 문정왕후와 보우선사의 노력으로 명종 칠 년에 천오백오십일 년에 도첩제 이름, 이듬해 성과가 각각, 각각 부활했는데 청허는 서른세 살의 나이로 응시해서 합격한다. 이 도첩제가 부활했다는 거는 이게 신분을 이제, 예, 이 신분 증명서라는 말인데 이거 인정을 한다 이 말이죠, 그죠? 그 전에는 이제 중간에, 어, 이게 도첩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럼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이제 뭐 없는 사람 취급했다 이겁니다, 공식적으로는.
여하튼 휴정은 성과에 합격한 지 삼 년 만에 교종 판사, 교종의 모든 일을 관장하는 총책임자가 되었는데 곧 이어 선종 판사, 선종의 모든 일을 관장하는 총책임자도 겸임하게 되었다. 조선의 제삼 대 왕인 태종이 왕사국사 제도를 없애버렸으므로 휴정은 왕사와 국사가 없는 상황에서 조선불교도의 총책임자 노릇을 했다. 휴정은 명종 십이 년 천오백오십육 년에 정여립이 일으킨 반란에 참여했다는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되는데 풀려나자 곧 직책을 사양하고 금강산으로 들어가 버린다. 휴정은 사십 대 후반부터 묘향산에 들어가 제자들을 가르치며 지냈는데 천여 명의 제자들 중에 칠십여 명의 제자들이 특히 뛰어났다고 한다. 선조 이십칠 년 즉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평안도의 의주로 도망간 왕은 일흔세 살의 휴정에게 도움을 청하였다. 휴정은 전국의 스님들에게 격문을 보내어 왜적과 싸울 것을 호소했는데 사명과 영규 등 그의 제자들이 성, 성군의 지도자로 크게 활약했다. 조선이 개국한 이후, 아, 그 전에 이 말씀을 드려야 됐네. 이 성군 있잖아요. 성군. 이 스님, 이제 스님 성자의 성군, 성군, 아, 발음 잘 안 된다. 이 경상도 사람들은 이게 발음이 잘 안 돼. <coughs> 아래 성자, 이 성군이죠. 성리할 때의 성, 성자, 성군. 근데 이 임진왜란 때 성, 성군이 이제 활약을 한 것에 대해 가지고 어, 러시아 출신의 뭐, 어, 어느 학자, 불교에 대해서도 이제 좀 나름대로 어, 공부를 했다고 하는 사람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가한 거를 제가 봤거든요. 어디서 봤느냐? 십여 년 전에 어, 어, 개포동에 있는 그 무슨 도서관입니까? 그 아이고 씨, 그 도서관 이름도 이제 잊어버렸다. 거기 그 수도공고 그 경기여고 그쪽으로 싹 넘어가는 거기에 있는, 아, 무슨 도서관인지, 그 조그마한 도서관인데 그 지금 도서관 새로 짓는다고 공사해서 못 간답니다. 근데 거기에 갔다가 우연히 제가 발견을 했는데, 우연히 발견해서 읽었는데, 이 성은 이제 러시아인인데 성을 박씨로 해서 이름을 이제 예, 또 두 자를 붙이고, 뭐 중국의 성현 중에 도가 쪽에 이제 나오는 사람, 그 사람 이름을 딱 붙였습니다. 박땡땡이. 그걸 읽어보고 제가 이제 좀 분노를 했습니다. 분노를. 왜 분노를 했느냐?
이 성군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뭐 자비를 생명으로 하는 불교가 왜 성군을 사람을 죽이는 어, 성군을 일으켜 가지고 이렇게 말성을 일으켰느냐 뭐 이런 거야. 예, 그래서 은근히 이 비난을 해요. 그, 그리고 대승불교도 까는 거야. 어? 대승불교의 정신 때문에 이렇게 되었지, 초기불교나 부파불교 같으면은 사람 죽이는 일은 절대로 가담을 안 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게 더 석가모니불의 가르침에 맞다라는 뭐 이런 주장입니다. 근데 이 친구한테 제가 지금 물어보고 싶어요. 이 유럽으로 도망가가지고 유럽 어느 나라에 지금 교수를 하고 있다는데, 얄마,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했잖아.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 좀 해봐. 어? 매일만 너그 나라가 뭐 어, 남의 나라가 된 이제 우크라이나를 공격해가지고 지금 사상자가 수십만에 이를, 이러는 거야. 뭐 그 이십만인가 뭐 삼십만, 어, 칠십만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뭐 헷갈립니다. 그런 데 대해서 비판을 좀 해보라고 이 새끼야. 너 뭐 조국이라서 뭐 비판을 못 하겠냐? 어? 그리고 임마 한반도에서는 임마 성군이 그 조선시대만 있은 게 아니고 고려시대 때 윤관의 별무반 때 이 그때도 있었어. 그 그때는 뭐 이게 성군의 이름이 또 어 따로 독특하게 있었죠. 항마군이라 해서 몇만의 몇만의 군사가 조직되어 있었답니다. 스님들로. 예, 항마군. 근데 고구려 시대 때도 있었대요. 기록에 남아있는 게 한 삼만 명 정도가 이 스님들이 이 병조, 병사로서 참전을 해가지고 수나 당나라의 공격을 막아내는데 큰 역할을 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예. 그 남의 나라 일 관여하지 말고 임마 니네 나라 일이나 잘 해봐. 지금 니가 가가지고 임마 입으로 좀 쪼사가지고 푸틴을 푸틴한테 좀 쪼사가지고 전쟁 어, 좀 스톱하도록 좀 만들어봐 자식아. 아, 남의 나라 옛날 일에 관여하지 말고. 내가 그때 무지하게 열받았어요. 뭐 이런 새끼가 다 있나, 이런 놈을 불러가지고 교수 자리를 주고 어, 우대를 해주고, 야, 씨, 내가 완전히 그때 꼭지 팍 돌아버려서. 아니 이게 대승불교는 이게 이 자비의 정신이 조금 다른 겁니다. 소승 혹은 뭐, 어, 초기불교 어, 혹은 이 부파불교는 불살생이야. 무조건 지켜야 돼. 이거 상대가 자기를 죽일 줄 죽어줘야 돼. 그냥 살생하면 안 돼. 그래서 뭐, 어, 저 이슬람교가 들어왔을 때 다 칼 맞아 죽던지 아니면은 네팔 뭐, 어, 부탄 이런 데로 도망갔잖아요. 그냥 그 바람에 망해버렸지. 근데 이건 대승불교는 그런 게 그런 걸 자비라고 안 봅니다. 진짜 자비는 그렇게 잘못된 길로 어, 들어선 상대방을 교육을 교화를 시켜야 돼. 그 교화하는 방법 중에 살인이 있다면 그것도 서슴지 않고 하는 게 대승의 자비란 말이야.
이 새끼는 대승불교에 대해서 공부할 생각은 안 해보고 대충 훑어보고 막 공격을 해대는 거예요. 제가 딱 보니까 얘가 대승불교에 대한 조예가 거의 없어. 그리고 이 선불교, 대승불교를 하게 되면 결국 선불교 종착점에 와서 참선도 좀 하고 뭐 크든 작든 깊든 얕든 뭔가 이 실체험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 진짜 말로 쫓던 눈 새끼가 그냥 어 살생했던 그 이유만 가지고 이거 대한민국의 호국 불교를 그냥 깔아뭉개버린 거야. 와, 이거 그때 무지하게 열받았어요. <laughs> 열받으면 안 되는데 은근히 열받더라고. 그거 개포도서관, 개포도서관, 개포도서관 그거 보다가 그 은근히 열받았거든요 그때. 아무튼간에 요걸 보니까 청허, 청허 스님 이 서산대사 이, 이 부분을 읽다가 제가 그 <laughs> 일이 생각이 나서 <laughs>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아무튼 아무튼 음, 사명과 영규 등 그의 제자들이 선군의 지도자로 크게 활약했다. 자, 조선이 개국한 이후 절은 왕이나 선비들의 놀이터가 되었고 스님들은 그들의 수발을 드는 하인으로 전락했다. 왕과 국가로부터 이런 푸대접을 받는 어, 스님들이었지만 전쟁이 일어나자 일선에서 누구보다도 용감하게 싸웠다. 이때 많은 스님들이 불교의 이 제일, 제일 금기인 불사생의 계율을 깨뜨렸지만 선비들에게 불교가 가진 저력을 보여주었으며 나라와 백성이 어려움에 처하면 산을 내려와 돕는다는 호국불교의 전통을 확립하게 되었다. 이게 뭐가 나쁜 거야? 그러면 전쟁 나면 꼭꼭 숨어라. <laughs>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도 없지만은 어, 다 들어가서 그냥 처박혀 있어야 돼. 이런 스님도 이런 이런 스님도 한 분 계셔. 아주 어, 이 고성이죠. 진묵대사. 예. 자, 어쨌든 간에 각자 선택하는 길로 가야지. 이런 게 저는 그 러시아에서 온 뭐 희한한 놈한테 비난받을 그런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좌선과 견성을 중요시한 어, 휴정은 교를 선의 한 과정으로 보아 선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하려고 했는데 이런 관점에서 쓰여진 것이 선가귀과입니다. 또 불교, 유교, 도교는 궁극적으로 일치한다는 관점에서 삼교 통합론을 주장하기도 했다. 외적으로부터 아, 삼교 통합론 하니까 이것도 갑자기 생각난다. 그 여산 해원 있죠. 어, 수나라 때인가 뭐, 뭐, 그 있지 않습니까? 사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서기. 그 여산 해원, 음, 그분이 이제, 에, 유교의 그 고수와 도교의 고수를 만나서 담소를 나누다가, 아, 어느 다리를 저 다리 내 넘어서 세속으로 속세로 안 내려간다 그랬는데 자신도 모르게 그 다리를 건너서 세 사람이 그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한바탕 크게 웃었다라는 뭐 그런 그게 있죠. 삼속용가 그게 예, 석삼자 웃을소자 다리교자, 뭐 그게 갑자기 생각납니다 또. 그래서 이제 유불선 삼교 합일, 뭐 이거 좀 의미가 있죠, 그죠? 어, 동양에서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이게 이제 유불선 삼교 합일을 해서 어, 만들어낸 종교가 뭐냐? 일관도입니다. 일관도. 예, 일관도가 이제 중국에서 어, 일어났다가 지금 한국에도 조금 들어와 있는데, 에, 팔십 년대 한때 에, 이제 에, 우리 이, 이 경상도 사투리로 깃발을 날리다가 지금은 그 깃발이 어디로 가 있는지 뭐, 어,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힘이 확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런 그 유불선 삼교 합일의 정신을 살린 일관도라는 어, 종교도 있다. 이 종교가 이 저기 저 어, 대만에서는 아주 뭐 일, 이 위를 다투는 그, 그 정도로 이 융성해 있다고 합니다. 융성해 있고 한국은 찌그러져 있죠, 그죠? 그 차이가 뭔지 일관도 관계자분들, 예, 좀 분발해 보십시오. 예, 그렇고 외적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데 앞장선 어이, 스님이 한 분 <laughs> 썩 그냥 나타났다가 썩 사라지네. 외적으로부터 나라를 구하는데 앞장선 성병장 서산대사로 어, 잘 알려진 휴정은 사실 궁극의 깨달음을 얻은 선사이며 나아가 조선시대 선불교의 중흥조라고 할 수 있다. 그는 태고 선사 이후로 자신에게 이르는 법맥을 정리했을 뿐만 아니라 사명, 편양, 소요, 정관 등 많은 선사들을 배출해 선의 바람을 일으켰다. 아, 좀 전에 말씀드린 진묵대사는 요 사제가 될 겁니다. 아마 청허 휴정 스님의 사제. 예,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일, 이 이제 청허 휴정 선사에 대한 소개는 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자, 오른쪽으로 또 한번 보여드려야죠. 이 영도다리. 여기, 여기 와서 영도다리를 안 보여드릴 수는 없지. 자, 보이십니까? 예, 버스 지나가지고 그죠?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